안녕하세요. 아이샤 구독과 좋아요 설정을 해주세요. 여기는 회피인데 구독자 여러분이 해달라고 해서 한번 회피를 와봤는데 이거 회피 맞나요? 회피 맞는 것 같은데 회피 맞나봐요. 이거 회피 맞아요? 회피 아닌 것 같은데 맞나요? 이거 회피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점프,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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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르게 가는 거지. Emote 이게 뭐지? 친구들을 따라서 빠르게 가는 거죠. 친구들을 따라서 빠르게 도망치자. 아, 저기 있다고 뜨네. 나는 그냥 친구를 따라서 가야겠다. 이게 뭐지? 아, 1인칭 모드. 잠깐만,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달리기를 해야 하구나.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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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이거 갈고 있는 거 맞죠? 이미 처리됐대요. 뭐야? 벌써 누가 있었어? 만두. 쓰러졌어. 친구들아, 도와줘. 얘들아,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친구들아. 친구들아, 나 좀 살려줘. 살려달라고. 그냥 가지 말고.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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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친구가 나 부활시켜주고 죽었어. 어떡해. 빠르게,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래도 보지 말고 달려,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달려, <laughs> 도망쳐. 이렇게 무서운 게임을 누가 추천해 준 거야? 무서워 죽겠네. 빠르게, 빠르게. 이쪽으로 가도 되는 거 맞지요? 친구들아, 친구들아, 내가 살려줄까? 내가 살려주러 가야겠어, 친구들을. 저기 있다고 뜨는데 어떡하지? 오, 3명이나 있어. 3명이나 있는데 이거 어쩌지? 어디 있는데? 양쪽에 전부 다 있어. 어떡해. 뭐야, 밑쪽에도 다 있는데 이거 뭐지? 잠깐만, 이쪽으로 가도 되는 거 맞지? 이쪽으로 가도 되는 거 맞지? 이쪽으로 가도 되는 거. 잠깐만요. 친구야, 치유해줄게. 친구, 내가 치유해줬어요. 이게 뭐지? 없음밖에 없잖아, 난. 친구가 또 죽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닌 것 같지? 아니겠지? 친구야, 죽은 거 아니지? 점프, 점프, 빠르게 도망치자. 친구야, 어딨죠?
친구야, 같이 가자. 친구야, 어딨니? 친구야, 같이 가자니까. 뭐야? 어? 생존자. 나는 1반. 오, 잠깐만. 나 7번째잖아. 조식시간 미끄럼틀 타자, 예. 이거 재밌는데, 은근. 프로포즈 하는 장면? <laughs> 잠깐만, 손전등이 있었잖아. 손전등이 있었는데 왜 아무것도 안 했지? 이모트 자도 안 되네. 뭐지? 이게 뭐지? 이 애기 자동차는 뭐지? 띠띠 빵빵! 그렇다면 이거 해달라고 한 사람을 해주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안녕. 하기 전에 여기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안 죽지요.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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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빠르게! 가자. 가자, 여기가 어디야? 길이 어딨지? 샹, 샹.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지. 뒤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점프, 점프. 도망쳐. 도망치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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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길이 없는데. 어디가 길인가요? 어디가 길인가요? 어디가 길인가요? 여기가 길이네. 나 처음 보는 구간으로 왔어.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